네, 제가 오늘 여기 와서 사연 두 개를 읽으려고, 네, 지금 하나를 읽었는데, 아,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시원했거든요. 앉아있을 때 다 이거 그 세팅, 장비 세팅 다 해놓고 시원했었는데, 어, 막 열정적으로 <laughs> 열정적으로 첫 번째 사연을 읽다 보니 조금 땀이 나네요. 네. 두 번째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사연은 결혼 전 약속을 결혼하자마자 어긴 남편과 아내 도리만 강조하는 시어머니에게 시원하게 이혼 선언을 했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친정아버지께서 결단을 잘 내려주셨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결혼한 지 일 년 되었습니다. 여자이고요. 시어머니 앞에서 남편과 이혼하겠다고 말하고 시어머니에게 독하게 말하고 왔습니다. 놀란 표정으로 있는 시어머니에게 이런 이기적인 놈을 남편으로 데리고 살 수 없다고 했고, 이 집안 분위기에 싹수가 노랗게 보여 이혼해야겠다고 말하고 짐 싸서 나왔어요. 지금은 친정이고요. 저는 꼭 이혼을 해야겠습니다. 남편은 연애할 때부터 저에게 맞벌이는 필수라고 했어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지만 남편이 먼저 그렇게 얘기를 하니 뭔가 모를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결혼하고 살 집을 구할 때 대출을 어느 정도 끼고 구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맞벌이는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연애 당시 남편은 시어머니와 둘이 살고 있었는데 공휴일이나 주말에 본인 엄마를 위해 집안일도 잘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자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죠. 주위에서 홀어머니에 대한 언급을 하며 저희의 결혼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적지 않았지만 저는 남편의 자상한 모습 때문에 그런 부정적인 말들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자상함과 배려심이라는 것이 시어머니를 향한 것일 뿐이었어요. 결혼 전에 남편과 작은 말다툼 정도는 있었지만 언성을 크게 높인다거나 한 적은 없었습니다. 예전에 만났던 남자들 중에서는 소리를 지르는 사람도 있었고 이성을 잃어 무슨 짓을 할지 몰라 무서운 사람도 있었는데 저는 그런 행동이 너무 싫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에게는 그런 점이 없어서 좋았습니다. 남편은 화가 나도 인상을 조금 쓰는 정도이고 차분하게 자기 의견을 말하는 사람이에요. 화를 내는 스타일만 보고 결혼했나 봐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인데 말이죠. 제가 사람 보는 눈이 부족한 것을 탓해야지 누굴 탓하겠어요? 남편이 맞벌이는 필수라는 말을 했을 때 저도 쿨하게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맞벌이를 하며 살게 될 테니 집안일도 함께 할 것을 얘기했었고요.
남편은 맞벌이하는 부부가 가사일을 함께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말했는데 결혼하고 나서 보니 말과 행동이 다르더라고요. 남편과 저는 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거의 비슷한 시간에 퇴근해서 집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조금 더 일찍 집에 도착하지만 큰 차이는 없었어요. 신행 다녀와서 시댁에 갔는데 시어머니는 결혼 전과 전혀 다른 잔소리만 늘어놓으셨습니다. 연애할 때 시어머니는 부부가 서로 배려하고 도와가며 살라고 하셨는데 그날부터 전혀 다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남편을 떠받들어야 기가 살고 저는 아내로서 남편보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차려놓아야 하고 다른 사람들 보기 안 좋을 수 있으니 남편의 셔츠를 다려주어야 하고 주방과 화장실은 늘 깨끗하게 유지해야 복이 들어오고 이런 말씀을 꽤 오랜 시간 동안 하셨습니다. 지금 기억나는 것이 이 정도이고 엄청 많은 얘기들을 하셨습니다. 부부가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아니라 며느리로서 아내로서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 전부였네요. 나중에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하셨던 말들이 좀 어이가 없다고 했어요. 우리 둘 다 회사를 다니는 사람인데 어머니는 왜 모든 일을 내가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지 이해가 안 간다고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남편도 시어머니 말씀이 어이없다고 반응할 줄 알았죠. 그런데 남편은 딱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들이 그런 말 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 걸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해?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거지. 이 말을 참 당당하게 하는데 또 한 번 어이없었네요. 남편이 집안일을 함께 했던 것은 신행 다녀와서 이 주뿐이었습니다. 그 후부터는 집에 오면 저녁 먹고 누워서 폰만 보다가 자더라고요. 저는 퇴근 후에 누굴 만난다거나 하는 일도 없었고 남편은 일주일에 두 번꼴로 지인들과 술자리를 하고 들어왔어요. 퇴근 후에 바로 술자리에 가서 남편은 집안일을 못하고 다음날은 피곤해서 집안일을 못하고 힘드니까, 피곤하니까, 배부르니까 참 여러 가지 이유로 집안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더 심각했던 것은 주말에도 남편은 집안일을 하지 않으면서 저에게 집안일에 대해 잔소리까지 했다는 거예요. 평일에 좀 해놓지. 이 말에 저는 할 말을 잃었네요. 시어머니는 얼굴만 보면 저에게 아침은 잘 차리고 있냐, 셔츠는 다려입고 있냐 이런 잔소리를 반복해서 하셨어요. 내가 남편 수발 들려고 결혼한 것으로 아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아이 소식을 물으시는데 그것도 참 많이 부담스러웠어요. 맞벌이를 해야 하는 형편인데 어떻게 바로 아이를 가질 수가 있을까요? 남편 하는 행동으로 봐서는 아이를 낳게 되면 저만 더 힘들어질 것이 뻔하잖아요. 육아휴직을 길게 할 수도 없고 저는 회사도 다니고 가사에 육아까지 저 혼자 다 해야 할 것 같아 두려웠습니다. 경제적인 면만 봤을 때도 대출금을 모두 갚고 나서 아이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이를 얼른 갖지 않는 것이 저의 잘못인 것처럼 저를 혼내셨습니다.
결혼하고 오 개월 정도 지나니 남편은 집안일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되더군요. 초반에는 집안일을 함께 하자고 얘기하다가 싸우기만 하니 말을 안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청소나 집안 정리를 열심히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퇴근해서 집에 오면 씻고 밥 먹고 나면 쉬고만 싶잖아요. 그래서 청소나 빨래를 미룬 적도 많아요. 주말에 남편이 혼자 뭘 해먹고 나면 설거지통에 그릇이 많아도 자기가 사용한 그릇을 그 위에 올려놓고 말더라고요. 쓰레기 분리수거도 제대로 안 하고 말하면 싸우게 되니 말도 못하고 점점 스트레스만 쌓여갔습니다. 남편은 제가 집안일을 함께 하자는 말을 잔소리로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제가 하는 말은 잔소리처럼 듣고 기분 나쁘다는 표정을 지으니 저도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결혼할 때 분명 반반 결혼을 했고 급여도 비슷한데 저는 여자이기 때문에 집안일을 다 해야 한다는 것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 결혼 전에 했던 얘기들은 다 뭐였을까요? 시댁에 가면 저와 시어머니가 식사를 차리고 치우고 하는 동안 남편은 소파에서 뒹굴거리며 폰이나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밥 먹으라고 하면 일어나서 식탁으로 왔죠. 시어머니는 고기 반찬을 남편 쪽에 놓아주셨는데 그것도 참 밉살맞게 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만한 남편 없다고 저를 세뇌시키려는 듯 말씀하셨는데 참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체력이 그렇게 좋지 못한 편이긴 해요. 그래도 저희 둘이 사는데 회사 다니면서 가사일까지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퇴근해서 밥 차리고 설거지하고 세탁기와 건조기 돌리고 청소기 한번 밀면 되는 거 그렇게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기분상의 문제였어요. 똑같이 일하고 들어와서 저는 일하고 있고 남편은 누워서 쉬고 있으니 말이죠. 결혼 전부터 맞벌이는 필수라고 노래를 부르던 남편이었고 가사일을 함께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약속은 안 지키면서 당당한 태도를 보이니 마음도 지치고 몸도 지치더라고요. 약속은 안 지키면서 저에게 집안일에 대해 잔소리까지 하는 남편을 보며 이게 사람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혼에 대한 생각만 자꾸 들더라고요. 추석이 다가오면서 스트레스는 더 심해졌습니다. 남편의 조상님들을 위해 내가 하루 종일 음식을 한다는 것은 생각만 해도 싫더라고요. 명절을 한 달 앞두고 있었을 때부터는 집안일도 제 것만 했어요. 빨래할 때 제 옷만 하고 퇴근해서 집에 들어오면 바로 저 혼자 밥을 차려 먹었습니다. 남편이 오면 알아서 먹거나 말거나 신경 쓰지 않았어요. 청소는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며칠간 밥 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무슨 소리를 해도 저는 제 것만 했어요. 며칠 지나고 나니 남편은 세탁기도 돌리고 군소리 없이 밥도 차려 먹더라고요.
명절 며칠 전에 시어머니가 전화로 명절 전날 오전에 시댁에 오라고 하시더군요. 와서 점심을 함께 먹고 음식을 하자고 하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저는 거절했습니다. 명절에 친정에 갈 것이라고 했죠. 놀란 시어머니는 말문이 막히는 듯 잠시 동안 말이 없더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말해봤자 본인 유리한 것만 말하는 사람이니 길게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명절에 내 부모님 뵐 것이고 내 조상님들을 위해 음식하러 갈 테니 그리 알라고 말하고 전화 끊었습니다. 남편은 퇴근해서 들어오자마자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서 다 얘기했겠죠. 명절에 시댁에 안 간다고 말했냐며 따지는데 그렇다고 했어요. 이유가 뭐냐길래 내가 거길 왜 가냐고 했습니다. 명절에 며느리가 시댁에 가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길래 나는 친정에 갈 것이고 시댁에 안 가면 뭐가 어떻냐고 했죠. 남편과 말다툼을 하고 있는 중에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왔습니다. 화가 난 표정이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저를 잡들이 하러 왔었나 봐요. 시어머니가 들어오니 남편 표정이 아주 의기양양하더군요. 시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아까 전화로 했던 말 다시 해보라고 하길래 저도 소리를 질렀어요. 명절에 친정에 갈 것이라고요. 나는 결혼하고 지금까지 남편과 비슷하게 돈 벌면서 혼자 집안일을 다 했다고. 결혼 전에 남편은 함께 집안일을 하기로 했었지만 약속을 안 지켰고 우리가 아이를 낳으면 나는 돈도 벌어야 하고 집안일에 육아까지 혼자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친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 말씀이 여자들은 다들 그렇게 산다고 하시더군요. 요즘에 어떤 멍청한 여자가 그렇게 사냐고, 그렇다 해도 나는 그렇게 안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이제 지긋지긋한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싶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지금 네가 하는 말에 책임질 거냐고 하길래 어이가 없어서 한참 웃었네요. 나는 사기 결혼 당했고 어머님은 지금 저를 잡들이 하려고 쫓아와서 행패를 부리고 있으니 이혼 사유에 해당하고 책임은 어머님과 남편에게 있다고 했습니다. 두 모자가 어떻게 이렇게 막돼먹고 이기적인지, 이런 사람들을 위해 내가 희생하고 사는 것은 절대 없을 것이라고 했죠. 그리고 저는 바로 옷을 싸서 친정으로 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그동안 있었던 일을 전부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친정에서 지내고 있어요. 남편과는 톡으로만 얘기하고 있어요. 남편은 자기가 앞으로 잘할 테니 들어오라고 하지만 저는 절대 그럴 일 없다고 했습니다. 안 되면 소송으로 이혼할 테니 그런 줄 알라고 했어요. 남편은 저희 엄마에게 전화해서 이번 주말에 찾아오겠다고 했다는데 어떻게 얘기가 될지 모르겠네요. 남편이 지금은 잘못했다고 말하고 있지만 자기가 한 말을 뒤집는 사람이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꼭 이혼을 해야겠습니다. 나중에 후기 보내겠습니다. 두서없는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먼저 저에게 많은 좋은 얘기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결국 이혼했습니다. 이혼녀 딱지가 붙었지만 그 상황에서는 최선이었다고 믿고 있어요. 저희는 이혼했고 이젠 전남편이 되었지만 편의상 남편이라고 쓸게요. 남편은 주말에 친정으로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저와 함께 얘기를 했어요. 남편은 앞으로 잘하겠다고 다짐했고 본인의 잘못을 모두 인정했습니다. 저희 엄마는 좋게 얘기를 하려고 했지만 저희 아빠는 남편의 말을 안 믿으시더라고요. 일 년이란 시간 동안 스스로 느끼지 못했으면 미래가 없는 사람이라고, 자네가 지금은 위기를 넘기기 위해 이런 말을 하지만 나중에 또 같은 일이 반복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남편은 별 말이 없었고 저희 아빠는 제 의향을 묻더라고요. 저는 결혼 생활 일 년 동안 너무 지긋지긋했고 정신병 걸리지 않은 것이 다행이라 생각한다고 했죠. 남편이 앞으로 잘한다고 해도 저는 일 년간의 기억 속에서 헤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희 아빠는 남편에게 돌아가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꼭 이혼하라고 했는데 남편은 다시 한번 생각해달라고 했습니다. 저희 아빠가 하신 말씀이, 자네 그럼 안싸돈에게 우리 집에 찾아와서 나와 땡땡이에게 무릎 꿇고 빌라고 하게. 그동안 너무 나쁜 마음으로 살았고 아들도 잘못 키웠다는 것을 찾아와서 빌면 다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남편은 말없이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남편과는 협의이혼했어요. 이혼 과정에서 말다툼이 좀 있기는 했지만 별일 아니라 언급하지는 않을게요. 집과 살림살이 전부 반으로 나눴습니다. 시어머니를 보게 되면 독하게 한마디 해주고 싶었는데 보지는 못했네요. 못돼 먹은 아들 인간 세상에 내놓지 말고 끼고 살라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후기 써달라고 하셔서 후기 보내요. 저는 여러분의 바람대로 씩씩하고 즐겁게 살겠습니다. 남편과 시모는 둘이 살면서 이기심만 키웠나 보네요. 친정아버지께서 말씀도 잘하시고 결단을 잘 내려주셔서 다행입니다. 약속을 어기고 당당한 사람은 인성이 밑바닥인 사람이니까요. 네, 아, 이렇게 야외에서 사연을 읽어보니까 어, 마음도 산뜻하고 기분도 참 좋은 것 같네요. 이 자연의 새소리가 시끄러울 정도로 이 사연 읽는데 방해될 정도로 이렇게 새소리가 계속, 어, 나는데, 네. 아, 이 새소리는 자연의 소리라서 그렇게 거슬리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아, 저희 이제 꽝까지 오네. <laughs> 네. 저희 채널 일신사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어, 응원해주시고 후원해주셔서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